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벌써 올리브영 12월 세일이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12월 올영 세일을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제품들 중에서 너무 만족한다 라는 제품들을 오늘 또 추리고 추려왔으니까요. 이 제품이 저한테는 왜 좋았는지, 왜 추천하는지 빠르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먼저 계절을 타지 않는 꾸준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템입니다. 마몽드의 플로라 글로우 로즈 리퀴드 마스크. 이 제품은 아마 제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그 다이소 추천템에서도 이게 다이소 버전도 나오잖아요. 거기에서도 계속 계속 언급을 한 만큼 아주 아주 잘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요. 이게 결광 케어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데 굳이 물리적으로 각질 제거를 하지 않아도 데일리로 각질 케어하면서 피부 결 정리를 해줄 수 있는 만능템입니다. 거기에다가 수분 보충까지 진짜 잘 되기 때문에 내가 요즘 들어 화장이 잘 먹지 않는다 할 때 아침 저녁으로 그냥 듬뿍듬뿍 발라주기 아주 좋아요. 피부에 있는 묵은 각질을 그냥 마냥 수분만으로 눌러주는 게 아니라 파하 성분으로 각질도 한번 정리를 해주면서 또 촉촉하게 수분까지 채워줄 수 있어서 멀티템으로 그냥 만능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아주 좋은 템입니다. 나는 파하 성분 잘 맞고 좀 저자극으로 데일리 각질 케어를 하고 싶어 그러는 분들은 진짜 이거 아직도 안 써보셨어요? 무조건 사용해보세요. 이제 겨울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추운 계절에 쓰기에 아주 아주 좋은 크림입니다. 바로 리얼베리어의 익스트림 크림입니다. 날씨도 날씨이지만 최근 들어서 와, 장벽이 제대로 무너졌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제 환절기가 되고 날씨가 추워지면서 피부 밸런스도 무너지는데 거기에다가 감기까지 걸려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생활을 했거든요. 우리 코로나 시절에 마스크 대체 어떻게 끼고 생활했죠? 마스크를 안 쓰다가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이 피부에 쓸리고 이 쓰라리고 그리고 막 코 풀다 보니까 막 휴지로 계속 얼굴 비비다 보니까 피부가 진짜 난리 부르스가 난 거예요. 세수할 때도 피부가 좀 따갑고 그리고 막 각질 일어난 게 그냥 눈에 보이고 이럴 때는 정말 장벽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초 케어를 써야 되는데요. 그래서 무너졌었던 제 피부 컨디션을 되돌려주는데 아주 1등 공신인 제품이 바로 이 리얼베리어의 익스트림 크림입니다. 뭐 다른 기초 카테고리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저는 크림이 생각보다 까다롭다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 묽으면 이게 크림 역할을 하는 게 맞나 싶고 또 너무 무거우면 좀 화장을 할 때, 메이크업 할 때 흡수하는 시간도 꽤 많이 걸려서 좀 때처럼 밀리는 경우도 있다고나 할까? 근데 이 리얼베리어는요, 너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딱 적당한 이 크림 제형에 아침에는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정말 얇게만 한 겹 싹 발라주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습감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훨씬 오래 간다는 게 느껴져요.
이게 100시간이 지속이 되는 크림이래요. 가볍게 토너나 뭐 에센스로 수분 어느 정도 충전을 해주고 이게 날아가지 않도록 메이크업 전에는 얇게 한 겹 발라주고요. 밤에 특히나 내 피부가 너무 고생했다 그런 날, 그리고 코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인중이랑 코 쪽에 많이 헐어 있었거든요. 자기 전에는 좀 듬뿍 얹어주고 자면요. 한 2, 3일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많이 돌아왔어요. 이번 겨울철에 어떤 크림 쓰면 좋을까 고민하셨던 분들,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기획 세트가 출시됐거든요. 본품을 구매하면 30ml 크림까지 증정을 해요. 근데 이 크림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게 여러분, 근데 이거는 무려 70ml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넉넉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만큼 70ml 제품에 30ml 증정까지 하고요. 그리고 포곤빌리지 한정 기획 세트로 이렇게 패딩백, 미니 패딩백도 증정하거든요. 가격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기획 세트로 판매한다고 하니까 혜택 좋을 때 꼭꼭 구매하셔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피부가 확실히 달라져요. 그 다음은 클렌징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것도 앞에 크림이랑 이어지듯이 피부 장벽이 진짜 와르르 무너져 있을 때 쓰기 좋은 클렌징 제품인데요. 의사 선생님들이 항상 <laughs> 추천하는 1차 세안 클렌징은 바로 클렌징 밀크더라고요. 근데 이전에도 클렌징 밀크를 써보기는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뭔가 좀 개운하게 클렌징이 안 된다? 그래서 클렌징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생각에 아 뭐 아무리 피부에 좋다고 해도 깨끗하게 지워지는 게 우선이지 라고 해서 저는 항상 이런 클렌징 오일만을 썼습니다. 근데 제가 피부 컨디션이 완전 안 좋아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클렌징 밀크로 한번 바꿔봤어요. 이것도 클렌징 오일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쓰시면 되거든요. 물기 하나 없는 손과 얼굴에 펌핑해가지고 가볍게 녹여준 다음에 물로 살짝씩 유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씻어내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클렌징 밀크가 유화 과정을 거쳤을 때 오일보다는 그 미끈미끈거림이 조금 더 남는 것 같기는 해요. 메이크업 상태에 따라서도 클렌징을 바꾸기도 하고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도 다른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 지금 피부 상태 너무 자극적이고 장벽도 와르르 무너져 있어. 초예민 상태야. 그럴 때는 아무리 풀 메이크업을 했다고 해도 되도록이면 클렌징 밀크를 쓰고요. 아, 밀크만 쓰다 보니까 조금 피지 관리가 덜 되는 것 같은데 요즘 들어서 자꾸 코 쪽에 좀 피지가 보이는 것 같다. 그럴 때는 오일을 씁니다. 2차 세안제도 다른 걸로 바꿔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올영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 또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제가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클렌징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 이즈앤트리 참마 클렌저가 올리브영 세일 때 가끔씩 리필이랑 본품 해가지고 기획세트 행사를 자주 하시더라고요. 가격 행사 좋을 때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 진짜 진짜 유명하잖아요. 이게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올리브영 세일할 때 가끔 1+1 기획 세트를 진짜 진짜 자주 하거든요. 나는 그냥 모든 계절 무난하게 쓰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요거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 추천드리고, 파넬에 오미자 클렌징 오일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피지가 진짜 진짜 잘 뽑힙니다. 그래서 나는 지성 피부고 얼굴에 피지가 많아요. 그런 분들은 가격대가 이것보다는 조금 있지만 한번 판에 클렌징 오일 써보시고, 저는 뭐 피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가성비 좋은 거 쓰고 싶어요 하는 분은 마녀공장 1+1 세일할 때 꼭 쟁여서 써보세요. 제가 또 요즘에 빠져있는 거는 콜라겐 겔 마스크팩입니다. 언니 저는 지금 각질 폭탄이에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각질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초 제품을 듬뿍 바르고요. 언니 저는 장벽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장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초 제품을 듬뿍 바르시고, 뭐 저는 지금 피부가 칙칙해요, 뭐 트러블이 심해요 등등등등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문제점이 있잖아요. 그럼 그거에 맞는 기초 제품들을 일단 스킨케어 루틴대로 그냥 쭉 하시고, 밤에 잘 때 그냥 콜라겐 마스크팩 하나만 딱 붙이고 자는 거예요. 콜라겐 마스크도 제품이 진짜 다양하게 있거든요. 저는 요즘에 이 러뷴 콜라겐 마스크를 아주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러뷴에서도 각 라인별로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가 되어 있어요. 뭐 피부를 조금 맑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비타민C 겔 마스크 라인도 있고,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그러면 수분이 좀 더 메인인 제품도 있고, 다양한 겔 마스크들이 올리브영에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겔 마스크 따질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붙이고 자는 거다 보니까 피부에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민감 테스트도 완료를 했는지 좀 여러 가지의 테스트를 거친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겔 마스크라고 해서 무조건 다 붙이고 잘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함량이 낮은 제품들은 생각보다 너무 금방 말라서 아침에 일어나서 떼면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 느낌이 드는 그런 겔 마스크도 있고요. 이게 좀 밀폐가 오랫동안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피부에 더 자극이 가는, 피부가 더 안 좋아지는 그런 마스크팩도 있어요. 나는 겔 마스크를 수면팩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리뷰에서 좀 수면용의 겔 마스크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지, 그리고 자극 테스트 같은 게 다 거쳐져 있는 브랜드인지, 그리고 뭐 흘러내리지는 않는다라든지 등등등등 조금 여러 가지를 따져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좀 내일 중요한 날이다 또는 피부 컨디션이 진짜 최악이다 그런 날에는 디바이스도 당연 사용을 하지만 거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저는 이 겔 마스크까지 꼭 붙이고 잡니다. 언니 근데 저는요 디바이스도 없고요 집에 있는 걸로 그냥 관리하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일반 시트 마스크팩도 좋기는 하지만 그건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데일리용인 거고요. 나는 진짜 스페셜로 관리하고 싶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겔 마스크 구매해서 써보셨으면 진짜 진짜 좋겠어요. 아무래도 겔 마스크는 정가로 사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세일한다, 할인율이 높다 그럴 때 미리미리 쟁여놓으시는 걸 완전 추천드릴게요.
저는 한겨울에도 T존에는 무조건 파우더 처리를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 추천하는 거 바로 이 라네즈의 네오 에센셜 블러링 피니시 파우더입니다. 진짜 이 파우더 너무 <laughs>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파우더 하면은 이제 구멍 뽕뽕뽕뽕 나 있는 그 용기에 이렇게 엎어가지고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가루 파티 날 때도 있고 좀 양 조절이 어렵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쿠션처럼 용기도 아주 아주 탄탄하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고무 처리가 되어 있는데 칼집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 이렇게 쏟아도 전혀 안 새요. 이렇게 칼집 나 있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로 뿅뿅뿅뿅 하고 파우더가 올라오게 되어 있는 용기거든요. 외출해서 사용을 하기에도 너무너무 좋고 저는 원래 이렇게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내장 퍼프를 쓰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가루를 묻히고 쓸 때 좀 막 뭉친다거나 그래서 웬만하면은 브러쉬로 바르려고 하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이 내장 퍼프는요, 진짜 너무 좋아요. 막 양 조절을 진짜 전문가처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팡팡팡팡 두드려도 막 허옇게 들뜬다거나 뭉친다거나 이런 현상이 없어서 그래서 저는 이 파우더를 아주 아주 애정합니다. 그리고 이게 피지를 진짜 잘 잡아주거든요. 한여름에는 한두 번 정도만 발라주면은 진짜 유분 걱정 없을 정도로 피지 잡아주는데 진짜 짱짱해요. 근데 이렇게 겨울철에 파우더 하면은 좀 당기지 않을까 싶잖아요. 아니요, 피부가 생각보다 되게 되게 편해가지고 얼굴 전체에 다 발라도 기초로 이미 수분만 잘 채워주면 위에 파우더 처리를 한다고 해서 막 피부가 당긴다거나 이런 현상이 없어서 저는 이 파우더는 진짜 사계절 내내 무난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루 파티 된다거나 이런 걱정 없이 휴대하기에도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이 파우더 기름 잡아주는 기능도 완전 확실해서 이게 파우더 치고는 좀 가격대가 있을 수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써보시면 이 가격 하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파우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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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라네즈 담당자님들 이거 퍼프 제발 올리브영에서 따로 판매 좀 해주세요. 자, 이제는 <laughs> 색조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은 요즘에 잘 사용을 하는 또 아이섀도우를 소개해드릴게요. 아이섀도우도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취향이 바뀌기는 하는데 요즘 잘 사용을 하는 팔레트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요거는 페리페라에서 최근에 새로 나온 호수인 10호 그린고까지가 제 눈입니다만 요 임보라님이랑 같이 만든 섀도우고요. 요거는 이제 기존에 이미 출시된 지 오래됐었던 컬러죠. 투쿨포스쿨의 프로타주 팔레트 1호입니다. 이제 가을, 겨울에 사용을 하기에 너무 뽀용뽀용하고 막 흰기 가득하지 않은 그런 톤이라서 좋은데요. 이렇게 핑크기는 조금씩 있으면서도 흰기낭낭한 막 너무 싱그러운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차분한 분위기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는 애교살부터 음영 라이너까지 쭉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이 두 가지 모두가. 그리고 버릴 컬러 하나 없이 진짜 이 톤 그라데이션이 너무 마음의 평화가 온달까요? <laughs> 대신에 이 페리페라 팔레트에는 애교살 제품에만 약간의 펄이 있고 나머지는 다 무펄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는 쉬머 펄 그리고 펄들이 조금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눈 앞머리에 포인트를 주고 애교살, 뭐 눈두덩이에 포인트를 주기에는 이 팔레트가 여러모로 활용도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또 새로운 걸 구매하신다면 이게 최근에 나온 팔레트이기도 하고 또 페리페라가 워낙 가격이 착하잖아요. 차분하면서 음영 전체적으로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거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쉐딩 하이라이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푹 빠져있는 쉐딩템은 바로 이 롬앤의 Better Than Contour입니다. 포차코랑 콜라보했을 때 구매를 했었던 건데 이거는 그냥 ongoing으로 계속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는 그중에서 이거 2호 그레이 쿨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음영 쉐딩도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무펄, 볼륨 하이라이터까지 있기 때문에 진짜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큼직큼직해서 뭐 넓은 브러쉬로 뭐 턱 많이 깎으시는 분들도 좋고 이런 코 조각, 음영 디테일하게 내기에도 너무 좋고 거기에다가 이제 꺼진 볼륨 살짝 채워주는 이런 볼륨 하이라이터까지. 이거는 정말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저는 롬앤에서 이 팔레트는 아주 아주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한테 쉐딩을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진짜 이거 완전 강력 추천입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꼭 하거든요. 여기 코에다가 하이라이터 꼭 해주는데 여러모로 다른 제품도 써봤지만 가성비도 그렇고 그냥 손이 데일리로 자주 가는 제품은 바로 이 클리오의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2호 말랑 반죽이에요. 이게 좋은 거는 이게 가루 타입이 아니에요. 조금 젤리 타입이기 때문에 가루 날림도 덜하고 혹시나 떨어졌을 때 막 박살날 염려는 없어요. 진짜 맑은 빛이 나거든요. 콧대 하이라이터, 앞머리 하이라이터 넣어주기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이런 샴페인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다음으로는 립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진짜 최근에 립 예쁜 게 너무 많거든요. 먼저 최근에 조효진님이랑 에뛰드가 콜라보를 했죠. 또 어마어마한 걸 만들어내셨는데 진저슈가 립 세럼입니다. 우리가 에뛰드 하면 또 진저슈가 립 라인이잖아요. 그 립 보습 제품에 컬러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 3호, 2호를 선택을 해서 왔는데요. 그냥 솔직히 다 예뻐요. 너무 다 예쁘고 이거 지금 계속 제 지인들한테 제가 영업하고 있는 템들 중에 하나거든요. 입술이 너무 건조한데 좀 립밤 좀 추천해줘 하는 분들에게 아, 립밤 말고 그냥 이거 사라 라고 하고 제가 완전 추천하는 제품들입니다. 이게 2호고요. 요게 3호예요.
은근히 색깔들이 있거든요. 낮에 립밤도 바르고 막 립 제품도 바르고 귀찮잖아요. 그럴 때 한 방에 끝날 수 있는 립 제품인데 나는 너무 입술이 건조하다, 립 보습이 메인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 완전 강력 추천드려요. 밑에다가 그냥 착색되는 립 틴트 같은 거 하나 딱 바르시고 그 위에 나한테 맞는 그냥 톤 하나 구매해서 그냥 립글로스 바른다라는 생각으로 발라 놓으세요. 그러면 이게 보습감이 정말 미쳤거든요. 다른 글로우 립들은 입술 발랐을 때 입술이 확실히 편안해요. 근데 이제 입을 막 계속 말하고 뭐 음식 먹고 그러다 보면 이 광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서 그 보습감도 사라진단 말이에요. 근데요, 이 립 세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립 제품, 립 보습 제품의 컬러가 있는 거다 보니까 립의 광은 죽을지언정 그 보습감 있잖아요. 그 립밤의 촉촉함, 그게 그대로 남아있어서 진짜 이거 바르고 나서 입술이 당긴다, 막 건조하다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진짜 물건을 만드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립밤 매일 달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이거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언니 저는 그냥 색깔 예쁜 촉촉 립 사고 싶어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아유 당연히 준비해왔죠. 근데 또 거기다가 착색력까지 있어야 돼. 요즘에는 그냥 글로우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지속력 하면 또 토니모리잖아요. 그래서 토니모리에서도 가지고 왔고 최근에 또 데이지크에서 후니언님이랑 립 제품 만드셨거든요. 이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먼저 토니모리 게디 틴트 워터풀 시럽 12호, 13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최근에 주토피아랑 콜라보 하면서 나온 컬러들인데 이 워터풀 시럽 같은 경우에는 막 꿀광 느낌은 아니고 그냥 수분광 촉촉한 느낌을 주는 틴트인데 이 윗줄에 바른 게 토니모리 12호 그리고 13호고요. 아랫줄에 바른 게 데이지크 20, 21호입니다. 이 토니모리는 좀 착색력이 메인인 것 같아요. 착색력 좋은 틴트에 약간의 수분감을 더해준 느낌이라면 이제 아래 데이지크 같은 경우에는 글로우 립에 착색력을 넣은 느낌. 그래서 착색을 좀 더 좋은 걸 찾는다면 저는 토니모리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착색력 좋은 틴트를 먼저 바르잖아요. 그럼 이걸 먼저 바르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착색력은 남아있는데 좀 광이 죽었다. 그럴 때 저는 요거 에뛰드 립 세럼을 덧바릅니다. 그럼 입술은 완전 촉촉 그 자체인데다가 컬러도 은은하게 남아있어서 이렇게 조합도 많이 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올리브영 최애 간식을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살찜 주범 바로 <laughs> 저당 초콜릿 프레첼입니다. 올리브영에서 이 저당 버전이 새로 나오기 전에 아워베이커리랑 콜라보 해가지고 초코 프레첼이 나왔었거든요. 제가 그때도 완전 환장하고 먹고 매번 올영세일 추천템 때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이제 콜라보가 끝나고 단종이 돼가지고 몇 개월 동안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시 재출시가 되면서 저는 이제 마음이 불안하기 시작한 거죠. 얘가 언제 또 나를 배신하고 단종이 될지 몰라. 그러니까 세일할 때 막 네다섯 개씩 미리미리 <laughs> 쟁여놓는 거예요. 단짠에 진짜 환장한다. 그러면 이거는 진짜 무조건 드셔야 돼요. 그리고 나름 요거 지퍼팩 처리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세 개 먹고 조금 양심상 이렇게 지퍼팩으로 해가지고 두면 두고두고 며칠 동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다이어트 기간이거든요. 이 다이어트만 좀 더 성공을 한다면 다시 이걸 먹어줄 거예요. 그래도 다른 초콜릿 제품보다는 저당이기 때문에 그래도 먹을만 하다고 생각이 들고, 이게 세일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요거는 할인할 때 미리미리 쟁여두시길 바랍니다. 이건 진짜 제 최애예요. 제발 단종 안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제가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모아 모아 왔는데요. 또 관심이 가는 제품들이 있으실까요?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또 관심이 가는 올영 세일 제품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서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 또 여러분만의 올리브영 찐템들이 있다면 그것도 같이 같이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올리브영 세일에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아주 맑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